범죄자한테 지금 자연스럽게 주제가 넘어가서 지금 범죄자한테 지금 칠천억을 지금 안겨주겠다는 게 이번에 이거 항소포기잖아요.
예. 그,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때 이십 년을 걸쳐서 다들 인생을 걸고 막아내서 지킨 대한, 대한민국의 혈세가 뭐 한 육조, 칠조 이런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좀 더 더 넘어가서 현실적으로 항소심 기준으로만 본다면 사천억 정도죠.
네. 네. 그렇죠. 일단 이긴 액수로 봐서.
근데 이 사천억, 오천억 기준으로 보더라도 김만배 일당에게 가져간 돈보다 훨씬 못 미칩니다.
네. 진짜 그러네요.
대한민국의 정의는 거기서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저 이 말씀 드려요. 자꾸 액수 어쩌니 그렇게 말하죠. 첫째, 그럼 사천억이니 이천억이니 삼천억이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죠. 그리고 둘째, 이 손해액을 이렇게 봐주십시오.
네.
김만배 일당이 이 대장동 사업에서 얼마를 가져가야 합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면 된, 되는 겁니다. 음. 자, 지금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아 이만큼 이만큼에 줄였다는 얘기는 그만큼은 김만배 일당이 가져갈 자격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난 이익이 총액이 칠천팔백입니다.
그렇죠.
억입니다.
네.
근데 그중에서 민주당은 아 계산 잘못했다. 계산 다시 하면 이건 이천억, 삼천억 손해다. 천, 이런 얘기는 뭐냐면 나머지 돈은 김만배가 가져가도 등이 가져가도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맞습니까? 아닙니다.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서 김만배 일당이 해낸 일이 뭐죠? 왜냐하면 성남시가 직접 나가서 토지 작업해 준 거죠.
그렇죠.
원래 재개발 사업에서는 토지를 수용하는 게 대단히 어렵죠.
그게 제일 어렵죠.
그걸 성남시가 나서서 강제 수용했죠.
네.
여기서 자기들이 뭘 했죠? 그냥 숟가락 얹은 것밖에 없잖아요. 여기 얘네를 왜 껴야 되죠? 얘네들이 뭐 해놓은 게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그냥 얘들이 대장동 일당, 이재명 대통령 등 일당과의 관계 때문에 온 거잖아요. 그렇죠? 직접 해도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난, 그리고 이거는 칠천팔백억은 그 헐값에 땅을 수용한, 수용당한 성남 시민들의 고혈이에요. 그걸 김만배 일당이 다 가져가야 하냐? 안 된다. 그러니까 최대한의 정의를 실현하자는 게 칠천팔백억 얘기하는 거고, 지금 민주당 얘기해서 이 액수가 뭐 손해배상 액수 줄여야 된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 뜻은 뭐냐면 나머지 정도는 김만배 일당이 할 일을 한 거니까 가져가도 돼. 이 뜻이거든요.
맞아요.
국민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얘들 한 거 없어요. 저는 김만배 일당이 여기서 단 한 푼도 가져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제가 말하는 칠천팔백억을 혈세를 얘네한테 밀어줬고 칠천팔백억이 손해라고 말하는 근거입니다.
심지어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공사를 만들고 공사에 누구를 앉히고 이런 사업 설계도 다 어떻게 보면은 성남시랑 같이 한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정확하게 말하면 성남 수뇌부, 정확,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사업 내가 한 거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본인이 얘기했죠, 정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그 결과로 김만배 일당이 돈을 가져가야 돼요? 안 가져가야 돼요? 이걸 영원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칠천팔백억이 손해인 것이고, 김만배 일당이 몇천억 가져가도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게 김, 민주당 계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김만배가 그 정도는 가져가도 되지 않냐. 그러니까 뭐 어차피 그 정도면 몫이 있으니까 뭐 항소 포기해도 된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 얘기고.
그렇습니다.
네. 요즘 와서는 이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 일 차 수사팀, 이 차 수사팀 이런 구분을 하면서 이 차 수사팀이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이해충돌 방지법이 무죄가 난 거다.
예.
이제 그런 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우리 이 방송 이름이 판결문 읽어주는 기자입니다. 판결문을 읽어봅시다. 판결문에서 왜 사백칠십몇 억만 인정했냐?
네.
그건 뭐냐면 이해충돌 방지법으로 인해서 이제 이해충돌 방지법에 대해서 추징 보수를 해야 된다는 건 판사도 동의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 공소시효, 그러니까 이걸 인정할 수 있는 시효를, 공소시효를 짧게 봐서, 그러니까 뭐냐면 이익을 실제로 실현한 시점이 아니라 약속한 시점으로 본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공소시효가 지났으니까 사백칠십삼억을 뺀 나머지 칠천팔백억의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추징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인정 안 된다가 아닙니다.
네.
자, 여러분. 저는 저런 주장 일 차, 이 차 말하는 게 얼마나 허구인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간단히 말씀드리죠. 일 차 수사팀이 그 부분을 칠천팔백억으로 기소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박범계 장관 등이 말하는 게 뒷부분만, 유죄 난 부분만 잘했다는 거죠. 자, 그게 아니에요. 일 차 수사팀이 기소하지 않았죠. 일 차 수사팀이 그걸 기소했다면 지금 일 심 판결에서 말하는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안 했죠. 많이 정확하네요, 진짜. 네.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일 차 수사팀은 기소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안 한 겁니다.
그때 당시에 배임으로만 기소만 했죠. 그때 이해충돌 안 했었죠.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때 제대로 기소하지, 그러니까 저는 일단 일 차, 일 심 판결에 나온 그 논리도 동의하지 않아요.
네.
저는 왜냐하면 돈을 실현한 시점에 공소시효가 기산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일 심 판단 기준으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일 차 수사팀이 기소했다면 칠천팔백억 유죄 났을 겁니다. 그래 놓고 일 차 수사팀이 잘한 거라고요?
네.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까? 저는 그래 놓고 일 차 수사팀에 참여했던 뭐 정용환인가요?
네, 네, 네.
검사장 승진시켰던데요.
이번에 검사장 됐죠.
항소 포기 막았던 주범인 박철우 중앙지검장 영전시켰던 듯 그랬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이건 국민과 싸우자는 겁니다.
음. 진짜 정말 해보자는 인사. 저도 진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니 일, 이 차, 그러니까 제가 뭐 일, 이 차 그거 가지고 대단한 얘기하던데 상세히 보면 이게 맞아요.
네.
일 차 수사팀이 이거 기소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아, 정말, 네.
할 수 있었죠. 했다면 일 심 판결의 로직에 따라서는 칠천팔백억 다 유죄 났겠죠. 그거 기소 안 한 사람들이 정말로 정말로 대한민국의 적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저가 진짜 오늘 정말 저도 크게 얻어가는 게 칠천팔백팔십억 그게 무죄가 난 게 일부는 무죄고 일부는 면소잖아요.
그렇죠. 공소시효예요.
그렇죠. 공소시효 문제인데 이게 기소를 했었으면은 네.
만약에 일 차 수사팀이 할 수 없었다면 모르겠어요. 할 수 있었죠?
네. 음. 있었는데 안 하고 결국 넘기고 네.
예. 그런데 일 차 수사팀은 잘했다?
무슨 이거는 아니 민주당, 조국당 이런 사람들은 그냥 대장동 일당 편드는 걸 목숨 건 겁니까?
아.
이건 왜냐하면 국민들이 정말로 이거 분노하잖아요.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다? 정말 생존의 위험을 느끼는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막 가는 것이다.
입을 막기 위해서, 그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른 방송에서 하셨지만은 우리가 조국이다에서 이제 우리가 김만배다 이제 이렇게 나갔다.
똑같지 않습니까?
네.
아니 다른 걸 다 떠나서 왜 김만배 일당 편을 드는 거죠? 모든 게 왜 그렇게 해석하죠? 민사로 간다? 말이 됩니까? 지가 해보러 가십시오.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자, 판결문 읽어주십시오.
네.
판결문에 뭐라고 나오죠?
음.
민사로 해서 안 되니까 어려우니까 추징하는 거라고 하죠.
맞습니다. 그렇죠.
이럴 거면 보이스피싱 피해자들한테는 왜 추징해 줍니까? 음. 똑같은 거예요. 보이스피싱 피해자들한테 오억, 오억 피해자한테 국가가 보이스피싱 사범 잡아서 묶어놨는데 어느 순간 법무부 장관 툭 튀어나와서 이거 풀어줘.
네.
당신이 변호사 선임해서 직접 하면 되는 거니까 이 얘기거든요.
맞아요. 딱 정확히 그 논리네요. 네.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왜 우리나라를 후진 나라로 만듭니까?
음. 정확하게 돌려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네 돈으로 해. 예, 정성호 장관한테.
그렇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것이 정성호 법무부 장관, 어, 이진수 법무부 차관, 어, 그리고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 박철우 지금 중앙지검 영전한 박철우 반부패 부장, 정진우 중앙지검, 적어도 이 사람한테는 그 국민들 혈세 날린 것 민사소송으로 추급해야 합니다.
네. 네.
성남시에서 일부 소송 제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저는 일부 액수는 작게 할 텐데 이거 늘려나가야 됩니다. 음. 작게 하는 거 인정, 저는 이해하는 게 칠천팔백억, 칠천팔백억 민사소송 하려면 인지대만 각각 이십억이에요.
인지대, 인지대. <laughs> 네. 아, 크네요.
그걸 피해자 보고 알아서 하라고 한다고요? 그건 이거는 어, 협잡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 정말 거를 타선이 없는 이 검찰 인사 라인업 이거 결국 어떻게 보면 공소취소로 가는 거 아니냐 그런 예상인데 어떻게 보세요?
어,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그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굉 독재로 가는 길목이다.
음. 네. 독재로 가는 길목. 음.
양 기자님 말씀처럼 이거 대충 넘어가고 국민들께서 잊어주잖아요.
네. 네.
그럼 공소취소 갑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네.
박철우가 갔으니 박철우는 그냥 자기가 찍지 않겠어요? 음. 박철우는 외압도 안 받고 자기 뜻이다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어.
그러려고 보낸 거예요.
그냥
그러면 사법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저는 이걸 옹호하려는 민주당 정권 인사들한테 차라리 돈을 받아 처먹어라. 음. 뇌물을 받아 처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뇌물을 받아 처먹는 건 국민 모두가 모두를 보호하는 사법 시스템 자체를 무너뜨리진 않거든요. 음. 그런데 이렇게 공소 취소하고 항소 취소, 항소 포기시키면 우리 모두를 지켜주는 사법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저는 이게 이런 독재의 가, 길로 가는 길목이라고 생각해요. 음. 여기서 우리가 머릿수 작다고 징징거릴 때가 아니에요.
어, 어떻게 싸워야 돼요, 그러면?
다 같이 뭉쳐서 여기서 우리가 제대로 싸우면 명량, 명량 대첩에 울돌목이 되는 거고요.
네.
이 길이. 여기서 잘 못 싸우면 백제 패망한 황산벌 되는 겁니다.
네.
저는 어, 힘을 모으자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모 인사들이 당내에서도 이런 얘기하죠. 왜 네가 싸우고 왜 네가 토론하자고 하냐.
네. 음. 그쵸.
지금은 이런 어, 중요한 시점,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 이익을 지켜야 하는 시점에서는요. 백의종군이라도 해야 하는 겁니다. 누구라도 나와야 하는 것이죠. 음. 그럴 때 어떤 작은 차이를 가지고 진영 싸움, 그리고 작은 차이를 가지고 서로 마주보면서 누가 옳으냐고 싸움하지 할 게 아니라 이럴 때는 서로 진짜 지켜내야 할 목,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어깨를 맞대고 같이 싸워야 합니다.
네. 네.
저는 그래야 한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오랜 동안 진행해온 빌드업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직권 금지하고 검사가 할 수 있는 일을 점점 줄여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결국 정말 생각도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진짜 이 항소 포기까지 나가는데 뭐 결국 이제 검찰 없어질 거 염두에 두고 지금 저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차라리 뇌물을 받아 처먹으면 시스템을 망가지지는 않아요.
예. 어. 네.
나중에 자기들이 감옥 가면 되겠죠.
그렇죠.
전 나중에 이 일을 한 사람들 다 감옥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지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공소 취소시키고 뭐하고 검찰 없애고 하면 그냥 자기들이 감옥 간다고 정의가 실현되지가 않아요. 이미 질서가 무너집니다. 질서가 무너지는 건 정의가 무너지는 것이거든요. 그 피해는 전부 다 서민이 봅니다.
네.
이게 음, 저 지금 상황에서는요. 저는 어, 상식 있는 국민들, 상식 있는 중도와 보수 국민들은 상식 있는 정치 세력에게 바라는 게 하나라고 생각해요.
네.
자리 싸움하지 말고 같이 어깨 맞대고 싸워달라.
네.
지금 왜냐하면 숫자가 적다고 안 싸울 겁니까? 그리고 이 말씀하는 분도 있어요. 아니, 정권 초반이니까 너무 그렇게 각성하면 안 돼. 정권 초반에 전쟁 나가면 안 싸울 겁니까? 의병 안 할 겁니까? 저는 지금 결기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자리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리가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게 아닙니다.
네.
애국심, 결기 그리고 열정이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지금 백의종군이라도 해서 함께 나서야 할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당대표, 원내대표여야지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런 자리에 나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예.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혹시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사실 법무부 장관 하시면서 검수완박을 했다가 사실 검수원복을 일부 하셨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렇게 뭐 검찰을 없앤다라고 하는데 정말 없어질지, 그리고 없어진다고 하면은 이게 복원이 가능할지 그거 어떻게 보세요?
음.
제대로 된 상식적인 국민을 위한 정권이 들어서면 이건 복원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엄청난 국민의 피해와 불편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힘 있는 사람들은 솔직히 더 좋습니다. 음. 자기가 잡혀갈 확률이 드라마틱하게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검찰이 없어져서 법률 비용 더 들고 그리고 피해 당해도 포기하는 그런 대다수 국민들은 정말로 정말 큰 고통을 겪을 거예요.
네.
이걸 바꿔야 합니다.
네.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바꿀 때까지 국민들이 겪어야 할 고통이 너무 안타까워요.
네.
자, 우리가 법조에서 보십시오. 피해가 몇천, 몇천 났어요. 그런데 자기가 변호사 선임해서 자기가 해결해야 된다. 변호사 비용이 꽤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변에서. 아서라. 그냥, 그냥 포기하죠.
그렇죠. 포기하죠.
음. 대한민국은 서민들이 피해 당했을 때 권리를 포기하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니어야 합니다.
네.
민주당 정권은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기들이 살려고요.
네. 지금 당장에 검찰 수사권 조정 이후에 겪어야 되는 정말 고통만 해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사지연이라든지. 네. 그래서 결국은 네.
그럼 론스타 사건 같은 경우 제가 해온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걸 왜 하지 말아야 되죠? 이건 무조건 이런 방식으로는 안 되겠죠. 이 사람들 말대로라면 인사이동 나면서 계속 가면서 뭐 저, 저연차 검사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 변호사들이 뭐 몇십 명 가지고 얘기하면 그때 막 기록 뒤져보고 이러겠죠.
네. 답이 안 나오네요. <laughs>
사법 시스템에서 어, 국가는 어, 검 국가는 국민을 대리하는 거예요.
네.
음, 잘 아시겠지만 우리는 보통 미국에서 말이죠. 음. 미국에서 어, 어떤 검찰, 미국의 검찰이 기소하고 누구 상대로 하고 이렇게 이름을 쓰잖아요.
네.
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상대가 뭐 뭐 뭐 저 오제이 심슨이다.
마거스 대 매브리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렇죠. 그런 식이죠.
예.
형사 사건에서.
음.
그런데 검찰이 기소하는 사건은 뭐라고 붙이는지 아십니까? 그 법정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Prosecutor 이렇게 얘기하는 것, 경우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People이라고 해요. People.
아.
People versus 오제이 심슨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렇게 어 그렇게 되는구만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국민을 대신해서 기소권을 행사하고 수사권을 행사하는 거예요.
네.
국민을 위해서. 음. 이 조직 한심한 거 많습니다. 한심한 거 바꿔야죠. 그렇지만 이 자체를 없앤다? 그럼 누가 people, 누가 국민을 대리할 겁니까?
네.
저는 검찰 옹호할 생각 없어요. 지금 개쪼다짓 했어요. 뭐예요 이게 도대체. 항소장 넣었어야 되고 지금까지 우리 다 그렇게 해왔어요. 저도 그래서 좌천만 네 번, 네 번에다가 압수수색 두 번에다가 사표만 세 번 써봤어요.
그렇죠.
이렇게 굴러오면 됩니다. 그게 다 세금 받고 나름 존중받는 거에 값에 포함된 거예요. 그렇게 못했습니다. 검찰 비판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없앤다고요? 그러면 저 거악을 편을 드는 거예요.
그게 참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이제 뭐 사설이나 그런 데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 이렇게 비겁한 검찰이 뭐 차라리 없어도 할 말이 없다라고.
그 말씀은 언론과 국민들께서 해주십시오.
네, 네, 음,
그렇지만 민주당 정권이 할 말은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민주당 정권은 꺾은 애잖아요. 얘넨 꺾인 애고 검찰은 음. 꺾인 애 때려서 너 왜 꺾, 꺾였니? 라고 비판해야 되는 건데 그게 꺾은 애들이 활개치고 나댈 일은 아니에요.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정말 학폭 가해자는 지금 저렇게 떳떳하고 당당하고, 네.
그렇습니다. 학폭 가해자가 재단 이사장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피해자는 지금 어디 어, 못 견딘 거 퇴학당해서 지금 욕먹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퇴학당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네. 아, 오늘 정말 진짜 어, 어, 이, 이 다른 채널에서는 밝히지 않았던 여러 가지 수사 뒷얘기나 이런 것들 조금 많이 해주시고 해서 어, 어, 네, 앞으로 이제 저 계획이나 구체적인 계획이나 그런 게 좀 있으세요?
예. 어,
음.
좀 재미없는 말씀인데요.
네.
어, 저는 좋은 나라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정치를 꼭 하고 싶습니다.
좋은 나라. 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어, 하루하루 열심히 뛰겠습니다.
음. 네. 하여튼 뭐 잘 싸워 나갈 수 있는 방법 저희랑도 이제 같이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네.
음, 결국은 이게 무슨 누구랑 싸움의 문제가 아니라 어, 좋은 정치라는 게 나라의 정치를 정책적으로 올려나가는 거예요.
음.
근데 이 론스타 어, 이 국제 소송, 중재 소송으로 대한민국 국격은 올라갔습니다.
네. 네.
미국의 유명 펀드를 상대로 이겨낸 거예요.
음.
그것도 완승을 한 거죠.
네.
그것도 논리로요. 그리고 게다가 그 중재 판정에서 대한민국의 유죄 판결의 로직을 그대로 인정한 거예요.
음.
그만큼 증거가 탄탄했기 때문이죠.
네.
그러면 이 점에 대해서는 저는 대단한 승리다라고 생각해요. 국민의 승리입니다. 제 승리 아닙니다. 국민의 승리입니다. 그런데 음, 이 발전, 이런 식의 우리의 이런 식의 우리 귀중한 나라를 시스템을 망치는 세력이 지금 정권을 잡고, 아니 초반에는 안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이걸 완전히 막 가잖아요.
그렇죠.
이러면 이러면 자 다시 보십시오. 만약에 이런 나라가 됐어요. 대법원 압박하고 맘대로 정, 정치 권리 누를 수 있고, 그러면 다음에 론스타 사건 같은 났을 때 대법원에 나온 결론을 다른 나라에서 인정해 주겠어요? 쟤네는 어차피 비리비리 밟히는 애들이잖아. 압박 들어주는 애들이잖아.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래.
우리나라는 그런 수준 나라 아닙니다. 그런 수준 나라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 수준 나라가 되지 않도록 대한민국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느 자리에 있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 활약 잘 지켜보고요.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기회 되시면은 네, 좀 나와, 나와주셔서 이렇게 좀 재밌는 얘기 좀 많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어떻게 오늘 판읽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 특별 게스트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나오셔서 정말 생생한 얘기, 그동안 들을 수 없었던 얘기들 많이 들려주셨고요. 앞으로도 이런 특별 게스트 모여서 모셔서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많이 준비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